여기 맞다.
선장님의 재촉에 허겁지겁 배에 오르는 아비가일.
네, 안녕하세요. 조개잡으러 빨리 가자고.
네. 만선의 꿈을 싣고 출발한 새조개잡이 배. 짙은 안개를 뚫고 먼 바다로 출발했는데요. 아니, 그런데 어째 배 안이 휑한 게 새조개잡이 배 조업장들은 어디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선생님!
네.
근데 오늘 잡이하러 가는 건데 왜 도구가 하나도 없어요?
예. 아, 여기는 없고 지금 조업하는 배가 저 밖에 있어.
조업하는 배가 따로 있다고요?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려도 좀처럼 보이지 않는 조업 현장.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죠? 그런데 아비가일은 이 정도면 그냥 기절한 것 같은데요. 아비가일, 아비 괜찮아요? 잠시 기절한 새 보이기 시작한 새조개잡이 어선. 새벽부터 나간 배에서는 이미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평생 겪어볼까 말까한 배 환승에 성공하고 데려다준 감사한 마음 담아 인사를 전하는 아비가일. 이미 한 차례 들어올린 어망으로 정신없이 바쁜 어민들. 그런데 어째 불가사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새조개가 올라온다 그랬는데 보니까 새조개가 맞나요?
네.
좀 안 좋은 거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좋은 게 아니고 우리가 그 새조개를 잡을 때 이렇게 갈풀이로 뻘바닥을 긁어서 잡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뻘 속에 들어있는 소라, 새조개, 뭐 불가사리, 쭈꾸미를 다 잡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환경을 파괴하는 불가사리는 다 모아서 육지에 나가가지고 다 파쇄해서 버리고 나머지 소라, 쭈꾸미, 새조개만 이렇게 골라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네. 어. 오.
새조개잡이는 일반 어망과는 달리 갈퀴가 달린 형망으로 작업을 하는데요. 갈퀴가 펄 바닥을 긁어 펄 속에 들어있는 새조개와 주꾸미, 소라 등을 잡는다고 합니다. 드디어 새조개 형망 실물을 영접하게 된 아비가일.
엄청 큰 거 올라왔어요.
무게가 상당한 걸 보아하니 이번에도 새조개가 잔뜩 들은 것 같죠? 잡아올린 새조개는 곧바로 선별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와, 이 남다른 스피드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전문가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완료된 선별 작업.
이거 소비가 지금 엄청 빨라요.
매년 이맘때면 새조개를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하는데요.
사장님이 강력 추천한 새조개 샤브샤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무하고 배추하고요. 냉이가 넣는데 냉이 없으니까 지금 시금치 넣거든요. 그리고 대파하고 당근 넣고 버섯 넣고요.
채소에 붓는 그건 뭐죠?
무하고요, 고추하고 멸치하고 대파하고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다시마도 들어가고.
어, 그게 다예요?
아니, 또 한 가지 비법은 있는데요. 그건 못 일러줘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건 우리만의 특별히 비밀이에요.
채소와 비법으로 만든 샤브샤브 육수. 저 국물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 새조개까지 더하면 보기만 해도 싱싱하고 맛있어 보이는 겨울철 별미 새조개 한상 차림 완성!
이 새조개 있잖아요. 어떻게 구워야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네. 아, 새조개는 구워 먹는 것보다 끓는 물에다 샤브샤브 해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음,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요?
소고기 샤브샤브 하듯이 이렇게 한 두 개씩 해서 끓는 물에다가니 한 십오 초 정도 담갔다가니 건져서 초장에다 찍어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오, 잘 구워졌을까요?
네.
<laughs> 잘 익었겠죠?
맛있죠.
아비, 새조개 샤브샤브 맛 어때요?
응? 이런 맛이
맛이 어떤데요?
달다!
새조개 자체 내에서 육수가 나와서 그렇게 달아요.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바꿀까요?
꿀조개.
꿀조개? 아, 그런 방법도 있었네요. <laughs>
<laughs> 겉에가 좀 부드럽게 익었으면서 안에는 육즙이 촥 <laughs> 터지면서 엄청 촉촉하고
식감이 살아있죠.
완전
담갔다 먹고 담갔다 먹고 끊임없이 리필되는 새조개. 특히 이 채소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더 기가 막히다고 하는데요.
맛있겠죠? 먹고 싶죠? 안 좋지?
아, 얼마나 맛있으면 저렇게 약 올리면서까지 먹는 거죠? 역시 먹방 요정다운 먹방이네요.
음! 아우, 잘 먹었다.
새조개를 다 드셨으면 이 육수물에다 칼국수를 끓여 드셔야죠.
오, 어, 나 배부른데요?
그래도 이 육수물에다 칼국수를 드셔야 다 드신 거예요.
그래요?
좋게 일 인분은 넘어 보이는 칼국수가 퐁당. 아비, 이거 진짜 먹을 수 있겠어요?
아, 이모 저 배불러단 말이에요.
배불러도 이 새조개 육수물이 진국이니까 칼국수를 드셔야 다 드신 거예요.
그래요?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알겠습니다. 안 먹으면 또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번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먹지 뭐, 먹을게요.
끝난 듯 끝나지 않은 새조개 먹방. 새조개 육수 먹으면 쫄깃쫄깃한 칼국수의 맛은?
아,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 음, 음. 너무 맛있게 했는데? 음. 음. 완전 맛있어. 음. 와, 근데 진짜 이모가 말씀하신 대로 이 국물이 진짜 주- 진국이네요. 새조개가 이 안에서 요리를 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 새조개 육수가 조금씩 빠졌는데 새조개가 달잖아요. 그 달콤한 새조개의 육수랑 이 채소들의 육수랑 같이 어우러지면서 만들어낸 달콤한 꿀 칼국수. 와, 너무 맛있잖아요. 와, 그 맛을 설명할 수가 없네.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 홍성에 오셔서 드셔보시고 제 말을 꼭 이해하실 거예요. 그때 아비가일 씨 오버한 게 아니었어. 정말 꿀 칼국수였구나라고 탁 느낌 오실 거예요.
그렇게 시작된 이 차 칼국수 먹방. 순식간에 바닥을 보이는데요. 아니, 아비, 아까 배불렀던 거 맞아요?
아, 이제 진짜 배부르다. 어머니! 저 진짜 이제 진짜 진짜 다 먹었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